자, 나의 투자금 고민해보기 기존 매장 인수는 어떨까? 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썸네일이 바뀌었죠? 좀 굉장히 강한 메시지입니다. 사기꾼 주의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좀 멘트가 셉니다. 목돈 날리고 폐지 죽고 싶은 사람 클릭 금지, 뭐 매장 인수 아무것도 모르고 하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내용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개로 쪼갤까 세 개로 쪼갤까 하다가 일단 두 개로 쪼개게 됐습니다. 자, 기존 매장을 인수할 경우 기계 열량을 통해서 사용량을 통해 매장 매출을 역산하지 않고 공가 금액만으로 이 매장이 잘 된다 이렇게 판단해서 인수를 할 경우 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동일가스 사용량일 경우 장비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지 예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뭐 실제 장비가 어떻단 소리는 아니고요. 그냥 예를 든 겁니다. 하지만 장비들도 크기 따라서 브랜드 따라서 방식 따라서 굉장한 열량 차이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도 이 정도 차이 나는 장비들이 많이 있어요. 자, A 매장 같은 경우 엄청나게 큰 그 장비가 있어요. 건조기들이. 자, 1시간에 6만 킬로칼로리를 태웁니다. 자, B 매장인 경우 뭐 그럭저럭 이지만 그래도 일반 빨래방에 있는 큰 장비입니다. 1시간에 한 3만 킬로칼로리 정도를 태워요. 자, 앞서서 역산했던 장비도 한 3만 근처 태웠었죠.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해보면 1시간에 쓰는 가스가 2배 차이죠. 2배 차이. 그렇기 때문에 비용도 사실 어느 정도 비슷하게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까보면 30분 한 사이클의 이용료가 5,000원입니다. 똑같아요. 야, 그럼 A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고 열량이 이렇게 많은데 슈퍼짱 울트라 좋은 장비인데 왜 가격을 2배를 못 받아? 2배가 아니라면 한 30분에 8,000원이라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동네 장사인데요. 그렇게 받으시면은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잘 안 오겠죠? 예, 그런 것도 있고 어차피 이게 엄청나게 큰 장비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세탁기가 또 있겠죠. 그래서 거기 2대 쓴 거를 여기다 한 통에 몰아넣습니다. 엄청나게 큰 세탁기라고 해봐야 이 엄청나게 큰 건조기 용적에 드럼 용적이 한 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실제로 이 두 개에서 꺼내서 여기다 넣으면은 들어가요. 그래서 건조가 됩니다. 애석하게도 건조가 돼버리죠. B 매장 같은 경우도 뭐 엄청나게 큰 세탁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해서 여기다 넣으려고 하는데 안 들어간다. 야, 안 되겠다. 한 통에 하나씩 넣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는 공과금 차이도 크고 건조기를 사용하는 빈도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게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너무 큰 장비만 있으면은 매출에는 크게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시죠. 손님들만 좋으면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멋진 말씀을 하십니다. 자, 참 애석하게도 우리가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그냥 다 같이 구멍가게 장사하는 거잖아요. 동네 장사, 구멍가게 장사하는데 마인드만큼은 대기업 회장님 같이 고객 최우선 이런 마인드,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마인드는 나쁘지 않지만 결국 손님이 좋으면 된 거긴 하지만 우리도 돈이 벌려야 더 좋겠죠. 손님 좋으라고 장사하는 사람 있으면은 저는 그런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기부천사도 아니고 꼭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A 매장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장비가 열나 짱 크고 좋고 해서 장사가 잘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열량과 크기를 보면 실질적으로는 1년 365일 건조기 50% 덤핑 세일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너무 행복하죠. 예. 용량 대비해서 세일하고 있기 때문에 이용료가 똑같이 5,000원일 경우 50% 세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이 좀 오는 거죠. 손님들이 오면은 매출이 좀 잘 나오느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제 50% 덤핑 세일이기 때문에 손님이 2배가 와야 돼요. 손님 3배, 4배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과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용량을 통한 역산이 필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역산을 하더라도 우리가 좀 잘 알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스 공급 환경, 흡배기 상태에 따라서 같은 장비, 같은 세팅이라도 가스 사용량이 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요거는 우리가 쉽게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 굉장히 좀 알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차이가 날 수 있다. 요렇게 좀 개념적인 부분 좀 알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쓰는 정말 비싼 상업용 건조기들은 굉장히 인텔리전스한 로직으로 구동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죠. 하지만 실제 그 온도 설정을 해서 이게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가 뜯어보면 별로 그렇게 인텔리전스하진 않습니다. 굉장히 아날로그한 방식으로 80도 세팅이 돼 있다고 하면 제조사에서 이 80도에 맞춰서 야, 1분당 몇 번 가스 분사하고 몇 번 스파크 튀겨서 이 온도를 유지해라, 이렇게 코딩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1번 같은 경우, 2번 같은 경우 이제 같은 장비를 쓰는 매장이 있다고 칩시다. 1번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갤러리 창이에요. 흡기가 아주 잘 되죠. 크죠? 그 다음에 배기도 덕트도 아주 곧고 꺾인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짧습니다. 배기도 아주 원활하게 잘 되죠. 흡배기가 정말 여기서부터 훅 하고 들어와서 원스톱으로 끝나는 느낌입니다. B 매장 같은 경우에는 갤러리 창이 좀 작아요. 바람이 좀 시원찮게 들어오죠. 그 다음에 덕트도 길고 꺾여 있고 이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가는 바람도 시원찮죠. 들어오는 바람도 시원찮고 나가는 바람도 시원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야, 1번 무조건 좋은 거 아니냐? 점화 불량 하나도 없겠다. 아, 맞습니다. 점화 불량은 있기가 쉽지가 않죠. 흡배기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자, 그 대신 좀 문제는 있을 수 있어요. 여기 바람이 훅 들어와서 훅 나가기 때문에 기계 내에 있는 온도계인 서모스탯에서는 기계 내에 열기가 머무르지 않기 때문에 좀 온도가 항상 부족하다고 좀 느껴요. 덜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가스를 엄청 많이 떼게 되죠. 계속 80도 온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온도가 이제 좀 도달하지 않았다 느껴갖고 가스를 계속 땡겨다가 계속 불을 뗍니다. 가스 소모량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스 소모량도 많아지고 불꽃 자체가 굉장히 커지게 되죠. 흡배기도 좋고 가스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좀 같은 장비를 쓰는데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1번처럼 돼 있으면은 불꽃에 의해서 일부 옷감 손상 문제가 조금 좀 많이 불거지기도 합니다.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흡배기가 좀 1번보다 안 좋죠. 그래서 이제 보통 빨래방 하시는 분들이 흡배기가 겁나 좋아야 된다 생각을 하시는데 어느 정도 적당히 부하가 걸려줘야 가스를 좀 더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계 내에서 열기가 머무르는 시간이 조금 길어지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점화 타이밍도 조금씩 늦어지기 때문에 가스 절감 효과는 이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덕트 어딘가 뭐 이쯤에 뭐 댐퍼를 단다거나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덕트가 이렇게 1번처럼 아주 짧을 때 이때는 좀 뭐 댐퍼를 달아주는 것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옷감 손상, 화재 뭐 이런 거 좀 막아주는데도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2번 같은 경우 가스를 좀 덜 쓰기 때문에 무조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또 그렇지만도 않은 게 이게 처음에 세팅을 해놨을 때는 이제 흡배기가 적당해서 점화가 잘 되면서도 가스가 절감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게 결국 나중에 뭐 어디인가 덕트가 이따구로 꼬여 있으면 어딘가 이제 꺾여 있는데 뭐 먼지도 막 쌓이고 뭐 이런저런 뭐 이물질 같은 게 쌓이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점화가 안 될 때가 있어요. 네, 좀 황당합니다. 기계에 따라서는 흡배기 에러를 에러 슈팅하지 않는 기계도 있기 때문에 갑자기 막 불이 안 붙고 하면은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이제 뭐 뒤에 기류 스위치나 이런 걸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 그 내용은 제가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존 매장 인수를 할 때 인수받는 분 입장에서 이 매장의 가치를 평가할 때 이 매장에 어떤 좋은 기계가 들어갔고 인테리어가 얼마나 화려하고 여기가 목이 얼마나 좋고 그런 거 아무 소용없죠. 그분들은 보는 게 오로지 매출, 여기 돈 얼마 벌어? 여기 순익 얼마나? 이게 바로 곧 가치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 일부 좀 허점이 좀 있어요. 일부 자영업 카페들 보면은 뭐 빨래방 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고 뭐 어느 정도 투자하고 그래서 나는 여기를 얼마를 받고 팔기를 원한다 이렇게 올리면은 번개처럼 나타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 실제로 운영하는 점주인데 뭐 너무 비싼 거 아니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빨래방 운영하지 않는 분이 갑자기 나타나서 무슨 무슨 장사는 뭐 수익률이 얼마고 여기 뭐 어떻게 일해가지고 뭐 이만큼 버는데 여기는 뭐 원금 회수가 몇 년 걸리는데 너무 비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이제 그분들 말씀 맞고요. 맞는데 이 매출이 발생할 때까지 서로 투자한 리소스가 다르죠. 근데 이제 그것들을 좀 다 무시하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 좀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매장 운영하는데 이 매장 가격이 얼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좀 웃긴 좀 케이스가 많아요. 자기 매장을 얼마에 팔라고? 자기 매장 비싸게 팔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 매장 올리면은 비싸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비싸다 말하면 비싸다고 생각 안 할 거잖아요. 난 이 가격은 받아야 되니까. 하여튼 좀 뭐 그런 <laughs> 웃긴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 자영업 같은 경우에 투자한 리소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간, 이 매장에서 내가 얼마의 시간을 묶여 있어야 되는가, 그리고 노동의 강도, 이 일이 얼마나 힘든가, 그 다음에 돈, 내가 이 매장에 얼마를 투자하고 인테리어 얼마 투자하고 집기 얼마 투자하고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이거는 뭐 다른 모든 자영업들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뭐 일반적으로 뭐 치킨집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치킨집 정도? 뭐 돈은 빨래방보다 적게 투자할 수 있죠. 이게 좀 투명하죠. 네, 투명합니다. 근데 이제 시간과 노동은 조금 좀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셀프 빨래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시간, 노동, 투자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일반 뭐 빨래방 점주님들 중에는 빨래방 생각보다 뭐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겨요. 빨래방 일 쉽다고 하지 마세요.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진심입니까? 빨래방에 뭐 얽매이는 시간과 노동이 <laughs> 그렇게 많다고 하시면은 그냥 집에서 그냥 쉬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솔직히 <laughs> 무인장사가 그렇다고 하면 전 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 분들은 자영업 하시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대신에 돈이 많이 들죠. 돈이. 초기 투자금이 아주 그냥 내 지갑이 활활 불타는 수준으로 돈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일반 다른 자영업들과 뭐 특히 요식업이나 이런 것들과 셀프 빨래방은 투자하는 리소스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매출이 발생하는 프로세스가 달라요. 그래서 이거를 동일 선상에다 놓고 뭐 순이익 규모만으로 따지면은 어차피 답이 없는 얘기로 평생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빨래방의 매출의 품질에 대해서, 매출의 그 질적 차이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이 곧 가치다. 순이익이 곧 가치다. 이 말은 절대 틀리지 않는 대전제입니다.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속속들이 좀 파봐야 할 필요가 있겠죠. 셀프 빨래방도 매출이 곧 가치입니다. 하지만 같은 매출이라도 그 매출에는 품질 차이가 있습니다. 매출의 질적 차이는 한번 이게 뭐 매출의 품질이 어딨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요것들은 같이 한번 얘기를 하다 보면 좀 이해를 하게 되지 않으실까요? 자, 결제 지불 방식에 대한 질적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A 매장 동전으로만 운영되죠. Only coin 매장입니다. 자, B 매장 신용카드는 안 되고요. 키오스크는 현금 충전, 그 다음에 동전으로 운영이 됩니다. 자, C 매장 키오스크가 있고요. 신용카드 이제 충전해서 2만원, 3만원, 5만원 이런 식으로 충전해서 쓰고 이제 동전 바꿔서 동전도 이제 같이 운영을 합니다. D 매장 키오스크가 있고요. 동전 운영도 당연히 하고요. 신용카드 결제가 되고 특이하게도 충전 외에도 500원 단위까지 나눠서 신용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게 돼 있는 매장이 있습니다. 자, 결제 지불 방식이 다 다르죠. A, B, C, D가 다 다릅니다. 그렇다면 정말 판매하시는 분들이 매출 조작 없이 속이지 않고 동일 매출을 얘기했다 하면은 당연히 바보가 아닌 이상이야. A 매장이 가장 매출이 좋은 매장이죠. 기계의 회전율이 가장 좋은 매장입니다. 뻥 매출이 없죠. 충전한 매출들이 없습니다. 순수하게 기계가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다른 매장과 같다고 하면 A 매장 정말 훌륭한 매장이에요. 자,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A 매장 동전으로만 운영됐는데 우리 그 매출 믿을 수 있습니까? 우리 그 매출 확인할 수 있나요? 네, 믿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에 말씀드렸던 역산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비슷하게라도 나와야 인수를 하시는 겁니다. 자, B 매장. 자, 키오스크에 현금만 충전돼요. 그리고 동전으로 이용해요. 아하, 껄쩍지근하죠. 키오스크 현금만. 현금으로 줄창 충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사기꾼도 아마 그렇게 조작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B 매장도 A 매장 못지않게 역산을 해서 매출을 알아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C 매장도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B보다는 조금 좀 신뢰성이 있습니다. 신용카드 이용률도 꽤 높을 거고요. 요즘 거의 현금 안 쓰니까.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금을 계속 충전을 해서 블러핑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매출은 믿을만 하죠. 몇 달에 걸쳐서 뭐 길게는 뭐 반년 넘게까지 신용카드를 긁으면서 부가세를 내가면서 매출을 조작을 했다면 인정해 주세요. 그런 사람, 네, 인정해 줘도 됩니다. 정말 사기를 위해 태어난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을 인정해 주십시오. 자, D 매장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이제 500원 단위까지 건별 결제가 되는 매장입니다. 이런 매장은 신용카드 결제 비율이 정말 80, 90% 수준일 거예요.
그냥 신용카드 매출 거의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작을 하려고 해도 조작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고, 이런 매장일 경우 신용카드 매출이 뭐 50%다 이러면 조작을 한 거겠죠. <laughs> 그래서 사실 매출 역산 확인 필요성 이렇게 순서를 따지자면은 B는 사실 별로 필요가 없을 거예요. 신용카드 매출만 보면 되니까. 하지만 A로 갈수록 정말로 매출 역산은 꼭 해야 된다는 점, 그래야 사기를 안 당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출의 품질 또한 당연히 구라를 치지 않았다면 A 매장이 가장 좋겠죠. 하지만 A 매장 같은 경우에는 좀 문제가 발생하죠. 동전으로만 운영하던 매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노후가 돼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매장을 인수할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자, 결제 방식에 따른 질적 차이 말고도 운영 방식에 따른 질적 차이도 역시 존재하겠죠. 자, A 매장, B 매장이 있습니다. 그냥 그림으로 봐도 아시겠죠? A 매장 점주입니다. 점주 세탁기 왔다 갔다 뭐 이렇게 하고 있죠. 그 다음 B 매장 그냥 전화로 그냥 관리하고 있습니다. A 매장 상주 수거 배달 대행하는 매장입니다. B 매장은 그냥 무인으로만 운영하는 매장입니다. 뭐 매출이 그냥 같아요. 같다고 쳐봐요. 어디가 더 좋은 매장입니까? 당연히 바보가 아닌 이상 B 매장이 더 좋은 매장이죠. A 매장 같은 경우 점주의 노동력 뭐 요런 것들도 좀 매출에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뭐 기계 대수는 적으면서 매출이 뭐 겁나 많이 나와서 좋은 매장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미친 사람이겠죠. 기계 캐파 자체도 작으면서 점주가 진짜 미친 듯이 일해야 되는 매장, 좋은 매장일까요? 이럴 거면 차라리 뭐 닭을 튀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하러 빨래방을 합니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루 왼종일 매장에서 계속 그냥 빨래 그냥 받아가지고 그냥 세탁기 넣어 빨아가지고 말려가지고 그냥 개가지고 포장해갖고 딱 놓으면 손님이 찾아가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이니까 손님과의 뭐 끊임없는 유대도 형성을 해야 될 것이고 좀 뭐 복잡합니다. 자, 그래서 A 매장 같은 경우 A 매장과 B 매장이 있을 때 A 매장 같은 경우 매출만 보고 덜컥 인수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맞습니다. 그 전 점주만큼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처리할 수 없으면 매출은 그냥 끝없이 하고 떨어지는 일만 남은 거죠. 예전 점주만큼 노력을 해야 매출이 오르는 게 아니고 유지라도 하는 겁니다. 유지라도. 그래서 이런 매장은 사실 인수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매장입니다. 기계 대수가 많지 않고 뭐 끊임없이 미친 듯이 돌렸기 때문에 기계도 굉장히 노후화됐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래서 항상 키오스크 매출이나 뭐 공과금만 까보지 마시고 이 매장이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었던 매장인가 이것도 한번 알아보셔야 됩니다. A 같은 매장이라면은 내가 그 이전 점주만큼 열심히 할 자신, 아니면은 그 이전 점주의 거래처를 다 보듬어서 끌고 갈 자신이 없다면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그래서 얼마에 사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소중한 나의 매장. 야, 이 그림 많이 나오죠? 너무나도 소중한 매장이기 때문입니다. 하트 뿅뿅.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내 매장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자, 오래 쓰다 보니까 이제 인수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거 까고 저거 까고 하고 싶죠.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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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가 이런 식으로, 이거는 낡았으니까 이것도 낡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다 깝니다. 하지만 뭐 설치비, 뭐 가스공사, 전기공사 이거는 뭐 못 가겠죠. 상가보증금이나 이런 것들은 뭐 기본으로 있는 거라고 치고, 나머지 모든 부분을 다 감가를 쳐서 조합을 딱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거의 반 정도로 줄었죠. 매장 뭐 반 정도로 가치가 줄었습니다. 그러면은 인수받는 분이 나 이 매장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다, 이렇게 팔아라, 이렇게 말을 하면 기존에 운영하시던 점주님이 그 장사가 되게 안 되는 곳이라면 진짜 감가 쳐가지고 감가대로 그냥 파시겠죠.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여기 그래도 나쁘지 않으니까 잘 하면은 오를 수 있습니다. 이러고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떤 <laughs> 재밌는 분들은 빨래방이 권리가 어딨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권리 있습니다. 예, 잘 받고 파시는 분들 많아요. 자, 그래서 기존 운영하시는 분은 내가 물론 감가 인정한다. 감가 인정하고 내가 영업해서 이뤄놓은 게 있기 때문에 요만큼 영업 권리를 이만큼을 주장을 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이건 좀 욕심을 많이 부린 케이스죠. 이렇게까지는 보통 못 받고요. 일반적으로 장비 감가를 계산을 해서 이렇게 조합을 한 다음에 매장을 넘기시는 분이 원하는 거는 항상 이제 사람은 본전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감가된 거에서 이제 본전만큼 이거를 영업 권리로 찾으시려고 합니다. 이거는 조금 장사가 앵간히 잘 되는 데가 아니면 이렇게 팔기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뭐 보통 여기서 한 요만큼을 까서 요만큼 이제 날리고 여기서 보통 이제 서로 합의를 해서 거래를 하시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서로 거래가 이루어지면 오히려 좀 행복한 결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시는 분은 나름대로 훌륭하게 exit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권리를 받을 정도의 매장이면은 바통을 넘겨받으시면 장사 굉장히 잘 돼요. 생각보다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신 분일 거예요. 매출이 이렇게 잘 나오면. 그러면은 매출이 그렇게 쉽게 떨어질 일이 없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골치 아플 일이 있죠. 뭐 한 10년 된 매장, 장사는 잘 되는데 10년 된 매장을 이렇게 넘겨받는다 하면은 매장 한번 새로 다시 차린다고 <laughs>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한 연수에 괜찮은 장비로 적당한 가격으로 파는 거를 줍기를 추천드립니다.